열매와 씨앗 여행. 열매와 씨앗들은 익으면 멀리 멀리 여행을 떠나요. 어떻게 멀리 멀리 갈까요? 청설모, 다람쥐 등 동물이 열매를 먹어서 멀리 멀리. 동물에게 먹혀가는 열매를 알아볼까요? 밤나무 열매, 상수리나무 열매, 떡갈나무 열매, 갈참나무 열매가 있어요. 열매들은 화려한 빨간 색깔을 하고 맛있어 새들에게 먹혀서 멀리 멀리. 새가 좋아하는 빨간 열매들은 팥배나무 열매, 찔레나무 열매, 산사나무 열매, 산딸나무 열매, 산수유 열매가 있어요. 날개를 단 열매, 깃털을 단 열매가 바람을 타고 멀리 멀리. 날개를 탄 열매는 단풍나무 열매, 신나무 열매, 복자기 열매가 있네요. 털이나 깃털을 가진 씨앗들은 무궁화 씨앗, 사대풀 씨앗, 민들레 씨앗이 있어요. 열매를 건드리면 팡팡 터져서 멀리 멀리. 팡팡 터지는 열매를 알아볼까요? 봉숭아 열매, 박태기나무 열매, 칡열매, 아카시나무 열매가 있어요. 열매를 물에 띄워보내고 빗방울의 충격으로 씨앗이 퍼져 빗물을 타고 멀리 멀리. 물에 잘 떠야 하고 썩지 않아야 하는 열매들은 고마리 열매, 질경이 열매가 있어요. 열매에 까끄라기, 바늘 같은 가시, 갈고리가 있어 동물의 몸에 붙어 멀리 멀리. 동물에 붙어가는 열매를 알아볼까요? 쇠무름 열매, 주름조개풀 열매, 도깨비 바늘 열매가 있네요. 안녕.